안녕하세요. 오늘 한번 스토리 탈출맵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제작자입니다.
어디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제작자님, 오, 잘했네요. 한번 콜라색 짱, 정작, 작전, 제작자 제, 최송. 오케이. 이름이 최송님이었죠? 까먹을 뻔했네.
네. 제가 선생님.
치드 맵, 맵 이탈 금지, 그 밖에는 허용. 플레이 나, 이름은 마이입니다. 참고에 또 위에 표지판 없는 사람은 나입니다. 방송 시 닉네임을 알려주시고 후이 별 알죠? 내 깔, 내 딸기껌 어디 갔어? 방송해 주신 분 이월 이십팔일 기운 꿈 아, 어쩌고 저쩌고 써있어가지고 다 읽어봤는데 침대 스타트.
제가 이거 해볼게요.
오케이.
아, 잘했다. 아, 몇 시지? 아,
저는 뒤져보도록 하죠.
종이 가방도 챙기고. 아, 컴퓨터 책. 오, 다 챙겼네, 다 챙겼어. 난 이것만 입으면 돼, 뭐.
가방, 나 가방도 지금.
가방 나 줘. 내가 그거잖아.
에이? 짜, 에이? 에이?
어, 가방. 이제 가볼까? 회사로 갔다.
아, 왜 걸려?
근데 아니, 왜 뒤져? 네?
아, 시야 좀 줄여야 되겠다.
무슨
아, 인제 됐네.
내 컴퓨터
어우, 시야 때문에.
되어 있지? 어! 콜라 사탕. 오빠 콜라 사탕 있어! 뭐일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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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우, 계속 렉 걸려. 이거 시야, 시야 좀 해야 돼.
어, 콜라 사탕을!
어, 시야 조절 좀 해야 되겠다. 아, 시야를 조금 높이자. 아, 됐다. 어, 렉 풀리전.
아니, creeper 다리가 여기네. Creeper 다리. 봐봐, 여기 콜라 사탕.
혹시라도 구석 좀 잘 뒤져보는 게 아니라 여기 딱, 딱 수상한 데가 있구만.
어디요?
딱 수상한 데가 보여. 쓱, 어.
까!
여기 길이?
같이 가세요. 저 가방 좀 들고.
다 읽으세요?
가방요.
저 그냥 여기 있을게요.
네. 아, 겨우 찾았는데. 여긴 계시지? <laughs> 너는 콜라 사탕이 잘못된 거야. 네, 무슨, 뭔 소리죠? 콜라 사탕 맞아요. 아니야. 그럼 진짜 콜라 사탕 줄게. 좋아요. 사다 줘요. 싫어. 크크크크크.
다 읽었어요?
우선 퀴즈. 제작자의 별소리는 그건 그냥 아이 거야? 그래. 오빠 제작자 그거래. 얘 그거다. 아니고 아니고 어디야? 두 번째 판?
아니, 맨 마지막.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점프맵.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점프맵.
짱 쉽죠? 이런 것 좀 간단하지요. 어, 뜨, 어, 씨, 깜짝이야. 아,
제가 이거 시험을 봤는데 계속 미끌 하더라고요.
어, 간단한데 왜?
좀 시험
야, 같이 가, 그, 이거 같이 가야 돼.
아닌가? 시작. 해봐.
한 번 게임.
헐. 내가 함정을 만들었는데? 헐, 내가, 내가 깨? 역시. 제제제 성공. 오, 정말 필요한가 본데.
야, 길이 있는데?
응, 정말 필요해요. 제 생각에 위험한 생각이에요. 아하, 이제 마지막으로 끝. 참고로 난 제작자. 뭐야? 뭐냐고!
콜라사탕.
우리 사람들 어, 없네. 내 자리에 가져가.
뭐야?
이제 내자! 에헴. 어, 나 저거하고 똑같은데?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좀 똑같은데? 끝! 자, 안녕히 계세요. 오빠, 그리고 나 이거 사르채 발견했어.
네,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많이 많이.
어, 저 이거 봐요. 저 이거 보세요, 저.
<laughs> 어쨌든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어.
아.
뿅.